8번 which is not right? 어떤 것이 맞지 않느냐? Do you like reading? 우리 친구들 여기 you가 주어고 like가 동사고 이거는 동사의 ing형 형태인데요. 얘는 동사가 아니에요. 얘를 우리가 나중에 배우겠지만 동명사라고 하거든요. 동사에다 ing를 붙여서 동명사라고 해요. 이거는 맞는 문장이에요. 근데 혹시나 이거를 잘 이게 맞는 문장인지 안 맞는 문장인지 잘 모른다 하더라도 2번을 보게 되면 we goes, 우리가 주어가 we가 3인칭 단수가 아니라는 걸 알잖아요. 근데 go에다 es가 붙었으니까 이건 틀렸다는 거죠. 그쵸? 그러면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답이 나와요. 우리는 간다. 도서관에 주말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틀렸고요. 자, do you have 주어 you have 동사 맞죠? 너는 가지고 있냐? 어떤 동생이나 남동생, 여동생을 가지고 있냐? 얘기하고 있고요. My sister and I까지가 주어고 여러 명이니까 like에 대한 변형이 없죠? 이것도 동명사잖아요. 가능합니다. My mom and dad buy. 동사가 buy. 주어는 my mom and dad. 여러 명이니까 동사에다가 변형시키지 않았죠. 답은 2번이 됩니다. 다음 중 어법상 옳은 문장을 볼게요. I go, not. 우리가 일반 동사를 가지고 있는 문장을 의문문이나 부정문을 만들 때 do does가 나와서 not을 붙이죠. 그러니까 얘는 아니라는 거. 그다음에 두 번째 you are do. 선생님이 제일 싫어하는 거죠. 지금 비동사도 있고 일반 동사도 있는 상태니까. 이거는 맞지 않는 거잖아요. 비동사, 일반 동사는 다 같이 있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얘도 틀려요. Are they listen? 주어 they인데 동사가 are도 있고 listen도 있어요. 동사가 두 개잖아요. 이것도 틀린 거죠. Do your brother not ride? Your brother가 주어고 동사가 ride죠. 근데 일반 동사의 부정문은 not을 붙이지 않고 do does, do나 does가 나와야 되는데 그냥 not만 나왔으니까 이것도 틀리죠. My brother and I까지가 주어고 그 다음에 동사가 no고 일반 동사의 부정문을 쓰기 위해서 do does가 나왔네요. do가 나왔네요. 근데 3인칭 단수가 아니니까 do, not 맞네요. 답은 그래서 몇 번이 된다? 5번이 된다. 그래서 답은 여기서 5번. 얘는 몇 번? 2번. 그래서 O하고 X 이렇게 체크해 가면서 하시면 돼요. 어법상 어색한 문장을 가볼까요? You are a good teacher. 맞죠? 주어 동사. Do they live in Seoul? 그들이 서울에 삽니까? 맞죠? We don't watch TV at home. 우리는 TV를 집에서 보지 않는다. 맞죠? I'm not go shopping. 자, 보세요. 비동사 있고요. go가 또 있네요. 그쵸? 비동사, 일반 동사가 같이 있을 수 없죠. 답은 몇 번이에요? 4번이 됩니다. 얘는 틀린 거죠. 그쵸? 그래서 I sometimes busy. 맞네요. 주어 하나, 동사 하나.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중 어법상 옳은 문장. Do Mr. and Mrs. Kim like spring이에요. Mr. and Mrs. Kim이 주어잖아요. 두 명이에요. 그러니까 동사가 like 됐고 He doesn't takes 그는 뭐 하지 않는다? 아, 샤워를 하지 않는다. 매우 자주. 그쵸? 이거는 이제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맞고요. 근데 the do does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거는 틀렸다는 얘기죠. 이건 like spring 맞잖아요. 그쵸? 그리고 does Bill and Jim work? 3인칭 단수 됐고 동사 원형 나왔어요. 그럼 빌하고 짐은 일하고 있습니까? 어디에서요? 상점에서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지금 빌하고 짐이 여러 명인데 does가 나올 수가 없죠. do가 나와야죠. Jenny and Anna helps. 주어가 여러 명인데 help에다 s 붙이면 안 되죠. 그렇죠? All the students 주어가 여러 명인데 동사가 does가 나올 수가 없죠. 답은 몇 번이에요? 1번이 되겠네요. 어법상 어색한 문장. You play the piano well. 자, 맞죠? 악기 앞에 the 붙이는 거 맞고요. 그 다음에 you know 맞고요. Are they in the shopping mall? 쇼핑몰에 있습니까? Her parents grow plants in the yard. 맞죠? My sister and I 맞죠? 네. 어법상 어색한 문장은 지금 잠깐만요. And I do not play badminton after dinner. Grow plants in the yard. Are they in the shopping mall? 아, you know, do not. 이렇게는 안 하잖아요. 그쵸? 너는 아, 모른다. 그 소녀를 그러면 don't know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답은 몇 번이 되겠습니까? 2번이 되겠죠. 네. 이것도 틀린 분이랑 요거 15번까지 틀린 분이 있어서 한번 볼게요. 14번, 13번 어법상 옳은 문장의 개수를 보면 I play badminton every day예요. 매일 하는 거니까 현재형으로 진행돼야 되는 거잖아. 그치? 주어 동사 체크됐습니다. 이건 맞는 거고요. I play not soccer. 일반 동사를 부정문을 만들 때는 do나 does가 여기 앞에 조동사에 들어가야 되는데 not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 안 되죠? X예요. Does you 주어가 you인데 does로 나올 수는 없죠. Do you죠. I read the TV guide from cover to cover. 뭐냐면 커버에서 커버까지니까 앞에서부터 끝에까지 다 TV를 읽었다. 이거 가능하죠. Do they watch too much TV? 그들은 너무나 많은 TV를 봤나요? 일반 동사 됐고 물어보는 표현 do 네, 가능합니다. 그래서 답은 몇 개가 될까요? 하나, 둘, 세 개. 3번이 됩니다. 어법상 어색한 문장 한번 가볼까요? 주어 I like. 그녀. 우리 친구들 이거 아실 수 있잖아요. hers는요, 소유 대명사예요. 그녀의 것이잖아요. 그쵸? 이거는 아니죠. 나는 좋아한다. 그녀의 것 노트? 아니죠. 이건 아니죠. Her notebook이 돼야 되겠죠. We have. 우리는 가지고 있다. 많은 책들을. 근데 책은 셀 수 있는 명사예요. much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many가 들어가야겠죠. 그쵸? 그래서 얘도 아니에요. Lisa and I am good friends예요. 리사하고 나는 좋은 친구들이다. 근데 리사하고 and I가 주어인데 여러 명이 주어일 때 비동사는 뭐가 들어가죠? are가 들어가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틀리네요. Are you and your sister twins? 여기서 주어는 you와 your twin sister가 되는 거죠.
너와 너의 언니가 입니까? 쌍둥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거는 맞습니다. She is 15 years old. 그녀는 몇 살이다? 15살이다. 답은 몇 개가 되냐면 2번이 됩니다. 어법상 옳은 문장의 개수를 고르면 이라고 돼 있어요. She sleeps 9 hours a day예요. 그녀는 뭐 한다? 잔다. 그쵸? 9 hours a day가 뭘까요? 9시간을 잔다. 하루에. 돼요. 주어가 3인칭 단수여서 s 붙인 거 동사에, 그리고 하루에 a day, 9 hours 됩니다. They eat a lot of vegetables. 우리 친구들 조금 헷갈릴 수 있지만 vegetable에다 s 붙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그들은 먹는다 많은 야채들을. 가능합니다. Children usually loves. Children은 복수예요. love에다가 s를 붙일 수가 없지요. 그쵸? 네, 그래서 틀립니다. Mira goes to the library on Saturdays. 토요일마다 도서관에 간대요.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가능하죠. Does Peter and Kate study science at 10 a.m.? 피터하고 케이트가 공부합니까? 두 명인데 does가 될 수가 없죠? 네, 두 대, do로 들어가야죠. My parents doesn't like swimming. My parents는 복수예요. 두 분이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doesn't가 아니라 뭐로 들어가야 됩니까? do로 들어가야겠죠. don't로요. 그쵸? 그래서 틀립니다. 그럼 맞는 개수는 몇 개가 되냐면 세 개가 되죠. My favorite violin sounds beautiful이에요. 나의 가장 좋아하는 바이올린은 소리가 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소리가 난다라는 이게 지금 사운드라는 동사인데 사운드 동사는 이제 감각 동사로 들어가거든요. 이 감각 동사 사운드는 앞에 그러니까 이제 지금 3인칭 단수니까 s를 붙인 거고요. 뒤에는 반드시 뭐가 와야 돼요? 형용사가 나와야 되는 부분입니다. 나중에 문법 할 때 배울 건데 이거는 맞는 문장이죠. 네, 맞는 문장이고요. My parents feed my dog after breakfast. 나의 부모님이 뭐 한다? 먹이를 준다. 나의 강아지한테. 아침 먹은 후에. 맞아요. Hurry up. 서둘러. And 그러면 너는 학교에 늦을 것이다. 말이 좀 안 되죠. And가 아니라 여기는 or이 들어가야 돼요. Or이라는 단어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건데 여기서는 지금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면서 접속사 역할을 했거든요. 그래서 서둘러. 그렇지 않으면 너는 늦게 될 거야. 해서 답은 or이 돼야 됩니다. 이건 틀리고요. What kind of sports does your brother like? 어떤 종류의 스포츠들을 당신의 아들은 좋아합니까? Your brother가 주어, like가 동사. 그래서 3인칭 단수기 때문에 your brother가 does로 나왔고요. What kind of sports는 의문사 덩어리가 됩니다. 가능해요. 우리 친구들 스포트에다 s 붙일 수 있습니다. 네, 가능해요. 이거 외워놓으세요. 자, my mother usually take a walk after lunch. My mother가 3인칭 단수니까 take에다가 s 붙여야겠죠? 그래서 이건 안 됩니다. 네, 안 되고요. 리을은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Paul and Tom 여러 명이잖아요. does가 아니라 뭐가 되겠습니까? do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아닙니다. 답은 1번이 되겠네요.